안녕하십니까. 달리는 돈까스입니다. 자, 모두가 방역에 예외는 없겠지만 이 유스퀘어 광주터미널은 굉장히 방역에 있어서 중요 요점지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 유스퀘어 터미널 매표소의 인근에 약 두 곳의 상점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발생을 해서 굉장히 지금 근무고속 승무사원이나 유스퀘어에서 미화 업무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정말 정말 강조해도 또 강조해도 너무하지 않는 것이 이 방역 수칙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정말 방역 수칙을 잘 지키셔가지고 모두가 안전하게 지낼 수 있는 그런 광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마치고요. 지금 현재 광주를 9시 20분에 출발을 해서 강진을 거쳐서 보성을 거쳐서 순천에 가고 계시는 우리 달리는 가방이님 안전 운행하시고 오늘 하루도 멋진 하루, 힘찬 하루, 밝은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이상 유스퀘어 도착 홈에서 달리는 돈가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됐습니다.